<laughs> 저번 시즌 때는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언니가 잘 잡아주고, 네. 어, 저한테 정말 도움 많이 준 언니는 소영 언니. 그냥 주장인데도 불구하고 언니 딴에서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제가 뭐라고 좀 저를 신경 써주고 잘 잡아줘가지고 정말 감사한 언니예요. 음, 제가 정말 힘들고 정말 포기하고 싶었는데 어, 포기하고 싶었는데 언니가 그냥 주장으로서 어, 눈물 날 것 같아. 어, 정말 힘들었고 포기하고 싶었는데 언니가 옆에서 힘이 돼주고 <laughs> 힘이 돼주고 정말 배구도 많이 알려주고 포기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해줘서 네, 정말 고마워. 진짜 고마운 언니. 사람들은 자꾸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친해졌냐 그러는데 저한테는 정말 힘이 됐거든요. 그래서 정말 잘하고 싶어요. <laughs>
그래도 눈물.